이 가방, 아이씨, 뭐, 뭐라는 거야. 왜 안 빠져? 아씨, 아, 마음이 바뀌고 또 큰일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덕후아재 레이지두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해외에서 직구한 맨프로토 스트리트 메신저 백팩을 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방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또 산 이유가 확실히 카메라를 들고 다니니까 아, 수납에 조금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일반 그런 가방들은 대란 가격으로 나와서 싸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이게 이제 시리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 스트리트 시리즈, 시리즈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다 이제 녹색으로 돼 있고 청바지 재질로 돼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돼 있고, 이런 뭐 주황색도 여기 보시면 주황색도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뭐 백팩도 있고 뭐 이거보다 작은 메신저 백도 있는데 다 디자인은 동일해요. 근데 이제 저는 메신저 백팩 중에서도 가장 큰 사이즈를 이제 구입하게 된 거예요. 일단 소개를 시켜드리면 여기 이제 맨프로토라고 예쁘게 돼 있고, 수납 공간이 여기 주황색 이런 디자인은 되게 예뻐요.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어요. 찍찍이. 여기 찍찍이, 벨크로라고 그러나? 찍찍이로 돼 있고, 여기 국방색 무늬로 돼 있어서 제가 보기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마감은 되게 좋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이게 미, 미러리스가 남아요, 남아요. 이렇게 지엑스 팔십오 넣으면 엄청 남습니다. 여기 렌즈도 뭐 들어가고, 그러니까 제가 기존에 갖고 다니던 이런 백들이랑 비교를 해보면 카메라를 위한 공간이 많아져서 큰 풀 프레임이나 뭐 DSLR 갖고 다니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설명서를 보니까 디제이아이 드론 팩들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그렇게 선전을 하더라고요. 그냥 보통 메신저보다 백보다는 좀 큰 사이즈입니다. 제가 보통 이거 갖고 다니는데, 이거 맨프로토 이런 배낭 갖고 다니는데, 이 수납이 물론 이게 좀, 좀 더 많이 돼요. 근데 크기가 보시면 그렇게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얘, 얘는 십오 인치까지 들어가지만 얘는 십삼 인치까지 들어가고, 그러니까 좀 많이 갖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제 생각에는 이게 벨크로로 돼 있다 보니까 이 앞에가 벨크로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벨크로 돼 있어서 편하긴 한데 이게 뭔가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잘못하면 이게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야외에서 쏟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뭐 비행기에 탔다든가 아니면 뭐 차 안에서 이렇게 놨다든가 어디 뭐 이걸 들고 다닐 때라든가 이렇게 이런 일은 별로 없겠지만 이게 확 쏟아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디에스엘알이나 이런 거 무겁지 않습니까? 뭐 렌즈도 무게가 보통이 아닌데 벨크로로 간단하게, 간단하게 처리를 해서 아, 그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이, 아니면 이 부분을 잠그고 다녀야 되는데 이걸 또 잠그면 이게 위에서 액세스하는 이런 컨셉으로 만들어졌는데 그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게 좀 피곤하더라고요. 이게 차라리 그냥 확 열고 이렇게 이거 하는 게 낫지. 두어 번 썼을 때 항상 이거 열고 다녔거든요. 이 안에 이렇게 열고 다녔습니다. 그게 약간 좀 단점인 것 같고, 이 백의 또 다른 단점으로는 이 방수포라고 그러죠. 이거 비 오면 딱 덮어주는 그런 거. 이거는 그런 걸 안 주더라고요. 그게 왜 방수포 같은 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그 동남아 갔을 때, 동남아 갔을 때 비가 많이 오잖아요. 한국에서는 잘 모르겠는데 동남아에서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가방을 이렇게 싸주는 방수포가 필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기본적인 어떤 기본적인 방수는 되는 것 같고, weatherproof라고 그러니까 방수포가 있는 것보다는 좀 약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 그런 부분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약간 조금 조그만 주머니들이 많은 걸 좋아하거든요. 이제 그런 거는 약간 그런 조금 조그만 주머니들은 좀 없더라고요. 뭐 렌즈캡이라든가 뭐 이렇게 조금 조그만 소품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배터리라든가 그런 거를 위한 게 좀 약간 부족하다 그럴까? 그래서 원래는 이런 백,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크고 이거보다 크고 이, 이 아니면 이 사이즈거나 이 사이즈인데 이런 게 좀 잘 들어가고 이런 거를 원했는데, 오, 너무 큰 게 와가지고 이게 너무 큰 게 와가지고 좀 놀랬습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는 그런 거고, 이 디에스엘알이나 이런 거 뭐 카메라 바디를 두 개를 들고 다니시는 거나 뭐 이런 분들한테는 저는 되게 좋은 선택이라고 봐요. 지금까지 이 맨프로토 스트리트 메-, 메신저백 리뷰를 해봤는데, 아, 개인적으로는 저한테 좀 커서 방출할까 말까 생각하는 그런 가방이에요. 근데 뭐 마감이나 디자인 이런 건 되게 훌륭하고, 뭐 디에스엘알이나 풀 프레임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두 번 갖고 나갔는데 리뷰 다시 해보니까 또 아, 마음이 바뀌고 또 큰일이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